우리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5장 39에서 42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5장 39에서 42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5장 39에서 42절입니다. 찾으셨으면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만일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하니,
그들이 옳게 여겨 사도들을 불러들여 채찍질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으니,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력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더라. 아멘. 네, 일단은 말씀 전하기 앞서서 먼저 해명을 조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우리 또 마음씨가 너무나 따뜻하신 우리 청년부분들께서는 어떤 분들은 그래서 아우 저거 왜 저러신 걸까 이제 내내 20분 내내 <laughs> 그것만 생각하고 계실 수 있는 너무나 따뜻한 분들이 계실 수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자면 팔에 이제 팔꿈치 위쪽에 이제 약간 좀 뭔가 알맹이 같은 것이 좀 생겨가지고 이제 그거를 검사를 받았는데 이제 좀 검사를 받고 수술을 좀 하는 게 좋겠다라고 이제 그런 권고를 받아서 좀 제거하는 수술을 받고 왔습니다. 네, 무사히 깔끔하게 잘 제거가 됐고요. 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말씀을 전할 텐데요. 오늘 말씀을 보시면요. 우리 이제 어떤 사건들이 지금 연이어져 가지고 이어지고 있는 거죠. 우리가 아나니아 삽비라 사건을 살펴보았었고요. 아나니아 삽비라 사건 이후에 이제 일어나는 여러 가지 기적들과 말씀의 능력들이 나타났다 그랬죠. 근데 그것을 보고 사두개인과 이제 바리새인이라고 하는 이제 그러한 사람들이 보면서 어떤 반응을 보였다 그랬죠? 시기하는 반응, 시기하는 마음이 들어서 어떻게 했어요? 제자들을, 그 사도들을 어떻게 했어요? 감옥에 가둬버리는 일을 벌였다라고 했습니다. 이제 그것을 가지고 이제 지난주에 이야기를 나눴는데 오늘은 어떤 상황이냐면요. 그 이후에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 감옥에 갇혔죠. 사도들이 감옥에 갇혔는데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십니다. 그 천사를 보내셔서 그 천사가 어떻게 하냐면 감옥에서 그 사도들이 나올 수 있게 하시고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전해라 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성전에서 사도들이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일을 했고요. 그래서 보니까 분명 감옥에 가둬뒀는데 이 사람들이 밖에 나와가지고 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된 건가 가봤더니 감옥은 여전히 굳게 잠겨있고 간수들도 그대로 있는 그러한 것을 보면서 이게 어찌된 일인가 하는 그런 것을 보죠. 어쨌든 이 사도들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고 유대인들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못 박아 죽였다라고 하는 이 말씀과 함께 회개하고 돌아오라라는 그 명령을, 그 말씀을 계속해서 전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또 화가 나가지고 전하지 말라고 분명 그렇게 경고했는데도 전하니까 어떻게 해요? 잡아 죽이려고 이제 작정하기까지 합니다. 싸그리 처형시켜버리려고까지 마음을 먹었어요. 근데 이때 이제 요때 이제 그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아주 존경받는 율법 교사가 있었다고 하는데 이 사람이 딱 제지를 한 거예요. 야야, 근데 있잖아. 이게 그래도 혹시라도 이 사람들이 하나님이 보낸 사람들일 수도 있잖아. 그렇게 되면 우리가 하나님을 대적한 건데 그럼 너무 큰일 날 수가 있겠잖아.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하나님이 아닌 사람으로부터 난 그런 거라면 어떻게 되겠어? 자연스럽게 없어질 거야. 그러니까 우리의 손에 피를 묻히지 말고 그냥 내버려 두자. 이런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그래도 다행히 그 사람들이 옳게 여겨서 이 제자들을 놓아주는데 그냥 놓아주면 될 것을 어떻게 <laughs> 놓아주냐면 채찍질을 때려가지고 내려놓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죠? 전하지 말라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전하지 말라라는 그 말을 하면서 때리고 협박하면서 내버려뒀던 거예요. 근데 우리 방금 읽은 본문의 내용을 보시면 어떻게 행동하죠? 사도들 어떻게 행동합니까? 안전했나요? 채찍질 좀 맞고 협박당했다고 안전하나요? 아니죠. 전했습니다. 그래도 멈추지 아니하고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전파하였다라고 하는 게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솔직히 이것을 보면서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게 되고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이 사람들은 왜 이렇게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던 것일까라고 하는 그 이유에 대해서 좀 살펴볼까 합니다. 제가 또 더 이러한 것을 좀 나누게 된 이유는 제가 이걸 준비할 때 이제 입원해서 <laughs> 그 말씀을 좀 준비를 했어요. 준비를 하는데 나름대로 이 사람들이 전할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 제가 막 이렇게 쭉 적었어요. 이렇게 쭈루룩 적었는데 적고 나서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바늘로 찌르는 이제 혈관 주사를 놔야 되잖아요. 근데 거기서부터 갑자기 이제 순조롭지 않았습니다. <laughs> 찔렸는데 쑥쑥쑥 쑤셔가지고 하는데 너무 아픈데 어떻게든 뭐 그런 일이 벌어졌고요. 근데 그걸로 끝나지 않고 이제 또 검사를 할 때 이제 뭐 조영제 그런 걸 넣잖아요. 그래서 조영제를 넣는데 혈관이 터졌습니다.
그래가지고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MRI 이게 잘못된 건가 막 싶을 정도로 너무 고통스럽고, 그리고 다시 올라와가지고 다시 바늘을 찌르는데 또 실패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또 너무 큰 고통을 느껴가면서 그때 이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저는 약간 이런 거 되게 덤덤한 스타일이었거든요. 제 아내가 이제 바늘 같은 거 무서워하고 그러면은 아유 그거 뭘 그렇게 무서워해, 그냥 맞으면 되지 하면서 이랬었는데, 아 이게 이렇게 고통받을 수 있는 거구나. 혈관 하나만 이렇게 조금만 쑤셔, 바늘로 좀 쑤셔도 엄청 고통스러운 거구나 <laughs> 라고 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면서 제가 이렇게 준비했던 그 네 가지 이유들을 생각했을 때, 야, 내가 이렇게 그 이유를, 이런 고통에 대해서 정말 진지하게 생각하기 전에 이렇게 딱 적었을 때에는 이걸 내가 이렇게 적긴 했지만 내가 예수님 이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고통에도 불구하고 전해야 될 이유를 내가 준비를 했는데, 야, 내가 이거 지금 주사만 몇 방 나한테 찔러대면서 <laughs> 전하지 말라 그러면 과연 내가 전할 수 있을까? <laughs> 네, 막 그런 생각도 막 들면서, 아, 주님, 그 다음 주사 이거 또 놔야 되잖아요. 새로 놔야, 어쨌든 놔야 하잖아요. 그거는 제발 성공하게 해주세요 <laughs> 하면서 기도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일화가 있었고요. 어쨌든 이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들에게는 뭐가 있다라는 거죠? 고난과 고통이 있습니다. 육체적인 고통도 있고요. 정신적인 고통, 여러 가지 환난과 어려움들을 겪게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도들을 보시면요, 어떤 고통을 당했죠? 한번 사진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채찍에 맞았습니다. 이 시대의 채찍은 이런 식으로 두 가지 종류의 채찍이 있었다고 합니다. 어떤 종류의 채찍이든지 <laughs> 맞으면 굉장히 아팠겠죠. 그리고 저거는 이제 18세기라고 하거든요. 18세기에 이제 그때 이제 채찍을 고문하고 하는 이제 그러한 장면인데요. 이제 그런 식으로 맞았겠죠. 네. 그리고 저거 위는 뭐냐면요. 저 혹시 뭔지 아시는 분 계세요? 네, 트레드밀, 런닝머신입니다. 런닝머신이 고문 도구였다고 합니다. <laughs> 알고 계셨습니까? <laughs> 네, 이 트레드밀, 우리는 스스로를 고문하면서 살을 빼는 시대를 살고 있죠. 이거 웃자고 그냥 하는 얘기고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채찍을 맞았죠. 이게 진짜 혈관 하나만 그렇게 좀 찔리고 해도 그렇게 아픈데 저렇게 전신을 채찍으로 맞는 그런 고통이라고 한다면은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이었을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도들은 어떻게 했죠? 예수님 전하기를 멈추지 않았고 도리어 어떠했다라고 여기에서 나타나요?
41절 나오죠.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구하면서 뭐 했대요? 기뻐하면서 기뻐하였다고 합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는 걸까요? 어떻게 우리도 이러한 것에 갈 수 있는 걸까요? 우리는 작은 고난에도 작은 아픔에도 하나님을 원망하기 일쑤인데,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기가 일쑤인데, 이분들은 어떠했길래, 무엇이 있었길래 이렇게까지 예수님을 전할 수 있었던 걸까요? 그것을 간단하게 오늘 시간 살펴보고자 합니다. 한번 넘겨주시겠습니까? 네, 전하는 이유 제가 정리한 네 가지는 이렇게 네 가지가 됩니다. 첫 번째는 명령이기에, 두 번째는 탁월하기에, 세 번째는 사랑하기에, 네 번째는 닮고 싶기에, 이렇게 키워드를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명령이기에입니다. 예수님이 올라가시기 전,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 제자들에게 뭐를 명령하셨죠? 복음을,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라라고 분명히 명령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8장에도 나타나고 마가복음 마지막 장에도 등장하는 내용입니다. 이런 명령을 분명히 받았기 때문에 제자들은 예수님을 전하는 일을 했던 거죠. 어떻게 생각해 보면 되겠냐면요. 그들은 <clears throat> 하나님의 명령은 정말 꼭 지켜야 되는 명령이라고 생각을 했던 걸 거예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이 온 세상을 만드신 창조주요, 다스리시는 자요, 우리의 모든 운명을 주관하시는 분이라는 걸 믿었으니까 그분이 하신 명령이라면 당연히 따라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사람 관계 가운데서도 조금 나의 이 앞날에, 나의 진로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어떤 힘 있는 사람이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그 사람이 하는 명령은 그냥 무시해도 좋습니까? 아니면은 귀담아 듣고 순종해야 됩니까? 귀담아 듣고 순종하는 게 일반적인 이치죠. 당연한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 한낱 나의 그 몇 년을 결정하는 그 힘을 가진 사람한테도 그렇게 명령을 따라야 되는 거예요. 근데요, 여러분, 우리의 영원한 인생을, 이 세상에서의 생명과 그 영원의 인생을 주관하시고 좌지우지할 수 있는 사람의 명령이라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겠냐는 겁니다. 당연히 따라야 한다라는 것이죠. 지금 이 상황은 그래요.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이러한 사람들은요, 그 당시 이 지역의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당연히 사도들의 목숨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면 솔직히 말해서 이 사람들 말 들어야 되잖아요. 하지 말라 그러면. 근데 이 사람들은 왜 안 들었죠? 그들보다도 훨씬 큰 권세와 힘을 가진 분이 계셨고 그분이 하신 명령이 있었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명령과 세상의 어떤 사람들이 하는 명령이 충돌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당연히 누구의 명령을 들어야 될까요? 하나님의 명령을 들어야 되는 거죠. 그게 합리적인 거고 이성적인 거고 지혜로운 것이죠.
그래서 명령하셨기 때문에 사도들은 하나님의 명령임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 예수님을 이 가운데서도 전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요, 사실 이것만으로도 우리는 예수님을 전하는 것을 당연히 전해야 되고 어떻게든 전해야 되고 하는 그런 것들을 하는 게 마땅하지만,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것 때문에만 우리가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라고 한다면은 솔직히 말해서 우리 마음에 어떤 게 들죠? 답답함이 듭니다. 답답함. 그리고 뭔가 힘들어요. 괴로워요. 왜요? 억지로 하는 거니까. 어쩔 수 없이 하는 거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 밑에 세 가지 이유가 더 필요합니다. 이 세 가지 이유를요, 그래서요, 예수님은요, 또 보여주시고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우리 사람은요, 어떤 뭔가 탁월한 것에 대해서, 어떤 뭔가 기능이 굉장히 좋은 것, 효과가 아주 좋은 것에 대해서 말하게 되어 있어요. 대표적으로 어떤 것이 있을까요? 내가 어떤 곳에 가서 서비스를 받았는데 그 서비스가 너무 좋았어. 와, 너무 놀라울 정도로 너무 기분 좋고 좋았어. 그럼 어떻게 해요? 그거에 대해서 친구나 내 가족들한테 얘기하게 되어 있죠. 어디 가서 밥을 먹었는데 너무 진짜 와, 감탄이 나올 정도로 맛있었어. 그럼 어떻게 해요? 그거에 대해서 당연히 말하게 되어 있어요. 네. 또 우리 여기 연구하시는 분들도 있습니까? 연구하는데 연구를 아주 획기적으로 효율적으로 만들어주는 어떤 기계가 들어왔어요. 그 기계를 써보니까 와, 내가 그때 노가다 하던 그것이 한 번에 단축이 된 거예요. 와, 감탄이 나와. <laughs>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야, 내가 우리 연구실에 기계가 들어왔는데 엄청 놀랍더라 하면서 얘기하지 아니할 수가 없죠. 이런 것처럼 우리는 뭔가 탁월한 것을 내가 느끼고 체험하면요, 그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 차원에서 우리 예수님이 아주 탁월하시다라는 거죠. 어떤 탁월함을 보여주셨을까요? 우리를 구원하시는 능력의 탁월함을 보여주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인으로서 죽어야 되는데요, 하나님의 영원한 심판을 받아야 되는데요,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그 심판을 받지 아니하게 하셨고요. 내 죄가 용서받게 하시는 그 일을 하시는데요, 그냥 내 과거의 죄만 어떤 것만 없애주시는 것이 아니라요, 지금 내가 짓고 있는 죄도 없애주시고요, 앞으로 내가 지을 미래의 죄도 다 용서받게 하신대요. 그리고 그것뿐만이 아니라요, 내가 삶을 살아가면서 겪는 나의 부족과 연약함과 내가 힘들어하고 하는 그런 모든 것들도요, 그거를 회복시켜 주신대요. 실제로 그거를 회복시켜 주세요. 내가 늘 문제가 돼가지고 관계에서 문제가 되고 내가 어울리지 못하고 내가 그렇게 됐던 그 어떤 고질적인 문제가 있었는데요, 나의 의지로 어떻게 하려고 했을 때는 도무지 되지 않았었는데요, 그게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고쳐주시는 것을 내가 경험을 한 거예요.
내가 변했어요. 나밖에 몰랐는데요, 다른 사람을 바라볼 수 있게 된 거예요. 늘 나의 어떤 좋은 것에 갇혀가지고 그것만 바라보고 맨날 그렇게 힘들어하고 좌절하고 기뻐하고 교만하고 했던 내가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자유를 느끼고요, 찬양을 하고요, 그런 변화들을 내가 겪는 거예요. 그런 걸 봤어요. 혹은 옆에 있는 그 사람이 그렇게 된 걸 봤어요. 그러면요, 여러분, 우리가 얘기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예수님이 이러한 일을 하셨어. 이러한 것까지도 행해 주셨어. 라고 우리는 말하지 아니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언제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행해 주시는 이 탁월함을 우리가 보게 되고 맛보게 될 때요. 그리고 세 번째는요, 사랑하기예요. 이렇게나 탁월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보는 것도 있지만 이 사랑하게 되는 것에서도 나타나게 되는데요. 여러분, 우리 사람은 또 언제 계속해서 같은 주제를 얘기하게 되죠? 누군가를 사랑하게 됐을 때, 진실로 사랑하게 됐을 때 얘기하게 돼요. 언제 어느 때든 계속해서 얘기하고 싶어요. 누굴 만나든 나의 그 사랑하는 사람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어요. 혹은 어울리지 않는 주제예요. 근데도 불구하고 그 사랑하는 사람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해요. 떡볶이를 먹고 있습니다. 같이 떡볶이를 먹는데 떡볶이를 먹다가 갑자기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내 그 사랑하는 내 그 사람이 떡볶이를 참 좋아해. 갑자기 얘기하는 거예요. 심지어는 이런 식으로 별로 상황과 어떤 그런 논리적인 상황에 맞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너무나도 사랑한다면 어떻게든 얘기하죠? 그걸 어떻게든 끼워 맞춰서 어떻게든 연결지어서 그 사랑하는 사람을 이야기하게 되어 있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이 정말 탁월한 능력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는데요. 그냥 그렇게 능력만 뛰어나신 분이 아니라요, 우리를 향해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사랑을 품고 계신 분이세요. 여러분, 그 사랑을 정말 느끼게 되면요, 그분을 사랑하지 아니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분이 얼마나 내가 부족하고 연약한 존재인데도 불구하고 나를 받아주시고 참아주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끝까지 사랑해 주시고 어떻게든 나를 잘되게 하고자 하시는 예수님의 그 마음을 여러분 정말 보게 된다면요, 그분을 사랑하지 아니할 수가 없게 돼요. 그분을 나도 소중히 여기고 사랑에 빠지지 않을 수가 없다고요. 이것이 우리에게 나타난다면, 이 사랑이 우리에게 조금이라도 정말 우리가 나타나게 된다면 우리는 예수님을요, 그 언제 어디서든 전하지 아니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은요, 닮고 싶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또 우리가 그런 게 있죠. 어떤 정말 사랑하는 어떤 내가 동경하고 존경하는 어떤 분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그분을 어떻게 하고 싶어요? 닮고 싶어요.
어떤가 조금 비뚤어지긴 했지만 좀 연예인들을 좋아하고 동경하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그 연예인의 모든 것들을 어떻게 하고 싶어 하죠? 닮고 싶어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사랑하는 어떠한 것이 있다면요, 존경하는 무엇이 있다고 한다면요, 닮고 싶어 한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는요, 예수님의 탁월함을 느끼고 그래서 존경하게 되고 사랑하게 됐다라고 하면요, 뭐도 나타나게 되죠? 자연스럽게 그 예수님을 닮고 싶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의 그런 모든 것들 다 닮고 싶어서 하겠지만 심지어는 이제 뭐까지도 닮고 싶어지냐면 예수님이 고난받으셨던 것, 예수님이 고통받으셨던 것, 예수님이 죽음을 향해 나아가셨던 그것까지도 내가 닮고 싶어지고 닮게 되었을 때 그것마저도 기뻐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한 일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대표적으로 고난받으셨던 것이 무엇이죠? 이 땅 가운데 오셔가지고 무엇 하셨어요? 하나님 아버지를 전하고 하나님 아버지를 나타냈어요. 뭘 하기 위해서요? 하나님의 뜻을 전하기 위해서요. 그 하나님의 뜻이 뭐였죠? 우리 멸망하지 말고 어떻게 되라고요? 구원받으라고, 회복되라고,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서 같이 기쁨을 누리자고, 그 뜻을 전하자, 그 뜻을 전하려고 예수님은 오셨어요. 그걸 전했을 뿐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어떤 일을 당하시죠? 네, 모욕과 비방과 거짓으로 모함을 받으시고 어떻게까지 되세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까지 하셨죠. 여러분, 예수님조차도요, 하나님 아버지를 전하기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나타내기 위해서 뭐까지 당하신 거예요? 죽임까지 당하시게 됐던 거죠. 여러분, 우리 예수님에 대해서 이제 알게 되고 사랑하게 되고 그 모든 것들을 경험한 자들은요, 이것들을 이제 보게 되는 거예요. 나도 예수님을 전하고 싶어서 전했는데, 근데 그 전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그러하셨던 것처럼 나에게도 어떤 일이 일어나요? 고난과 모욕과 비방과 심지어는 죽임당함까지도 나타나게 되는 거죠. 이것을 볼 때 정말 예수님을 전하는 그 사랑 가운데 있는 사람들은요, 이 고난, 고통 당연히 고통스럽죠. 그런데요, 그냥 내가 고통스럽고 그냥 무의미하고 무가치한 일이 지금 나에게 일어나는 게 아니다. 지금 개죽음 당하는 게 나에게 일어나는 게 아니라 지금 나에게 뭐가 나타나고 있다는 걸 인지하게 되겠어요? 나의 모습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는 것을 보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이런 고난 가운데에서 우리는 비로소 뭘 맺어낼 수 있냐면 절제와 인내와 오래 참음, 이러한 열매들을 맺어낼 수 있어요. 이런 게 있어야 맺어내죠.
이게 누구의 성품이죠? 예수님의 성품이잖아요. 나에게 예수님의 성품이 이때만큼 나타나고 성장하는 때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사랑이랑 화평도요, 내가 평화로울 때 사랑하고 희락하고 화평하는 거 그 정도가 아니에요. 여러분, 고난이 왔을 때에도요, 뭘 할 수 있는 줄 알아요? 사랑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고 화평을 누릴 수 있어요. 그게 고난의 때에 예수님이 나타내 주셨던 진짜 그 깊은 사랑과 희락과 화평이 나에게도 나타내고 맺어지게 되는 일들이, 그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죠. 이것을 알기 때문에, 이것을 인지하는 사람이라면은 그저 괴로워하고 슬퍼하지 않고 뭘 하는 거죠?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영광으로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요, 예수님께서 무엇보다 약속해 줬어요. 너의 그런 모든 고난과 고통, 모든 수고가 그냥 헛되이 너에게 찾아온 것이 아니라고요. 그거 내가 결국엔 다 갚아줄 거고, 결국엔 너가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될 거고 하나님의 기쁨이 될 거며, 결국에는 내가 너에게 이 모든 복들을 허락하여 줄 것이다 라고 약속해 주고 계세요. 이 약속을 정말로 믿고 또 예수님을 정말로 사랑하고 예수님의 그 탁월하심을 정말 느끼는 사람이라면, 여러분, 우리가 조금 어떤 고난이 오더라도, 좀 어떤 고통이 오더라도 그거에 무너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예수님을 오히려 더 나타낼 수 있고요. 그 가운데 오히려 더 예수님을 더 사랑하게 되고, 더 깊이 예수님에 대해서 알아가게 되고, 더 깊이 예수님을 닮아가게 되는 그러한 영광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다 믿어서, 이것이 다 믿어져서 정말 우리의 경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정말 이것을 조금이나마 알아가게 되고 느끼고 살아가게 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아멘.
네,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들으면서 근데 그렇긴 한데 그래도요, 제가 굳이 그런 어려움을 이겨내서 그런 두려움을 이겨내면서까지 예수님에 대해서 제가 전해야 될지 그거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무서워요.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라고 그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 분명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런 분들한테는 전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수님 전하는 거요, 못하겠으면요 하지 마세요. 안 해도 돼요. 억지로 너무 하지 마세요. 그런 분들한테는요, 제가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정말 그냥 내가 뭘 자꾸 예수님께, 하나님께 해드리겠다 이거 좀 내려놓고요. 그냥 하나님을 있는 그대로 좀 바라보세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무슨 일을 하셨는지 그냥 그걸 좀 바라보시고요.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그 아름다우심에 대해서 알게 해달라고, 그걸 내가 경험하게 해달라고요.
그거를 기도하시고 그저 그것을 바라보시고 하실 때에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자기 자신을 발견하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 이 일이 우리 모두에게 역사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